자, 일 학년 Y반 토요일날 이면은 며칠이니? 구월 오일 날짜 수업 어, 지금 이제 찍습니다. 음, 페이지는 삼십팔 쪽이고요. 두 개로 나눠져서 찍을 거예요. 어, 작도와 합동 부분은 따로 하나, 일단 나머지 짜투리 부분은 이렇게 하나 찍을 겁니다. 이백사십 번부터 볼게요. 이백사십 번을 보면은 삼십칠 쪽까지 했다고 얘기를 했었죠. 공간에서 서로 다른 세 직선 L, M, N과 서로 다른 세 평면 피큐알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옳은 것이다. 자, 요런 문제가 나오게, 나오면 직육면체를 그려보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 직육면체 안에서 좀 생각을 좀 해봐라. 경우에 따라서 하나 더 그려야 되기도 하지만, 자, 봅시다. L하고 M하고 평행하고 L하고 N하고 수직이면 M하고 N하고 평행이다. 뭐 L, M, N 자꾸 이렇게 나오니까 예를 듭시다. 얘가 L이에요. 얘가 M입니다. 그리고 L하고 N하고 수직이래. 그랬을 때 N하고 M하고 평행이냐? 아니지. 꼬인 위치죠. 그러니까 아닌 경우 하나만 찾으면 돼요. 아닌 경우 하나만 찾으면 얘는 거짓이 되겠죠. 이거 반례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식으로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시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할 건데 이 번 볼게요. L하고 M하고 수직이래. L이 여기 있고 L이 여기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어, M하고 수직이래. 여기 M이라고 칩시다. 그 다음 M하고 N하고 수직이래. 요것도 수직이죠. 그러면 L하고 N하고 평행입니까? 그건 아니죠. 그죠? 꼬인 위치가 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은 안 된다. 아, 물론 이것도, 이건, 이것도 N이라고 치면 L하고 N하고 L하고 평행이 되긴 하겠지만 얘도 있잖아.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 이해가시죠? 삼 번. L하고 P하고 수직이래. 얘가 L이고 평면 P라고 하는 걸 수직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얘를 P라고 하자. 얘를 P. 그랬을 때 M하고 P하고 수직이래. 얘한 P하고 수직인 직선을 하나 더 찾으면 뭐가 있을까요? 요런 것 등이 있을 수 있겠죠. 아니면 이런 거, 아니면 이런 거, 이런 것 등이 전부 다 M이 될 수 있겠지. 그럼 M하고 L하고 평행이 되는 거 맞죠? 답은 삼 번이 되겠네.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없으니까. P하고 Q하고 수직이래. P하고 Q하고 수직이래.
Q하고 R하고 수직이래. 여기 R이 될 수도 있죠. 그때 P하고 R은 평행이 아니라 수직이 됩니다. 오 번 P하고 Q하고 평행이래. 얘가 P, 뒷판에 있는 게 Q. 그 다음에 Q하고 R하고 수직이래. 얘가 R. 그럼 R하고 P하고는 평행이 아니라 수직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직육면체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려서 이렇게 놓고선 볼 줄 알아야 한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그런 유형들 본 것이고요. 이백사십삼 번 보도록 합시다. 꺾어진 부분에 평행선을 긋는 문제인데, 그리고 이제 삼각형의 외곽이라는 것도 아니까 너희들이 알고 있는 걸 총망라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조금 복잡하게 나와 있는 수준 정도밖에 안 됩니다. 디이에프의 크기를 구하라. 여기각의 크기를. 그럼 꺾어진 부분에다가 뭘 그리라 그랬어? 평행선을 그리라 그랬지? 여기다 탁. 됐어요? 여기가 백팔 도죠. 맞꼭지각으로. 그럼 여기 몇 도입니까? 동측내가 칠십이 도. 요렇게 놓고 보면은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요렇게 더 그어야 되겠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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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몇 도? 오십사 도가 되겠다. 그 다음 비씨랑 이디랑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지금 얘랑 얘랑 요놈이랑 요놈이랑 평행한 겁니다. 그럼 이거 평행사변형이지. 그러면 요렇게 평행 요렇게 평행이니까 여기 몇 도? 오십사 도. 동위각. 그러면 다시 요렇게 놓고 보면 여기가 오십사 도. 그래서 백이십육 도라고 해서 정답이 나오겠네요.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음, 실력원 문제를 좀 볼게요. 실력원 문제 사십삼 쪽. 사십삼 쪽. 자, 실력원 문제 세 문제에 대한 힌트나 혹은 풀이를 지금부터 할 건데, 나는 풀어보고, 난 한번 풀어보고 요 이제 강의를 좀 듣고 싶다 싶은 사람들은 여기서 멈춰놓고 세 문제 풀고 그 다음 강의를 들으세요. 아시겠죠? 어. 아니면 이제 그냥 듣도록 하시고, 웬만하면 풀어보고 들어요. 그래서 잠깐 멈춰놨다가 세 문제 풀어보고 그리고 강의 한번 들어봐라. 음. 자, 시작할게요. 씨에이치와 케이엔의 위치관계를 말하시오 라고 했는데, 요건 도형 하나 그려줄게요. 요렇게 개냥도, 정육면체 형태의 개냥도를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기준면을 하나 잡아요. 요거를 갖다 잡았으면 여기가 D, 여기가 H네. 그 다음에 여기가 I, 여기가 E. 그리고 C랑 D 앞, 이렇게 요게 앞쪽으로 넘어오는 거야. 앞쪽으로. 요 면이 앞쪽으로. 그럼 여기가 D 앞쪽이니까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E의 앞쪽이니까 여기가 B가 될 것이야. I의 앞쪽이니까 L이 될 것이고 H의 앞쪽이니까 K가 될 거야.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전개도를 접는다라고 생각하면 얘랑 얘랑 만나지. 그럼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만날 거 아니니? 그죠? 그러면 A점 옆에다가 어떻게? C라고 가로 써주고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만나니까 B 옆에 F, 그 다음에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만나니까 G 옆에 G 옆에 아니 K 옆에 G, 이렇게. 그 다음에 J랑 L이랑 만나겠죠? 어, 그럼 L 옆에 J 이렇게. 그럼 마지막에 M하고 N인데 M하고 N은 어디서 만나겠어? 자, 얘는 얘랑 만나고 얘는 얘랑 만나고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만나겠지. 그 다음 것들끼리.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가냐 안 가냐? 이해가? 그럼 C 옆에 다시 뭐가 있는 거야? M이 있는 거고, 그 다음 F 옆에 N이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선을 그리는 거야. 어떤 선을 그리는 거냐? C부터 H까지라고 했으니까 C부터 H. C 여기 있죠? H 여기 있죠? 이렇게 선. 그 다음에 K부터 N까지. K부터 N까지라고 했으니까 N이 어디 있어요? N이 여기 있네. 이렇게 선. 됐어요? 그 얘네들 관계는 서로 어떤 관계일까? 라고 하는 걸 보면, 연장에서 보면 얘는 이 면의 대각선이고 요, 요 놈은 요렇게 연장해 보면 요 면의 대각선이죠. 요 면의 대각선. 만날까 안 만날까? 만나지 않겠죠. 그죠? 어. 근데 평행하지 않죠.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면 돼요? 꼬인 위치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 다음 이백칠십육 번. 공간에서 서로 다른 직선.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유형 몇 번이야? 저쪽 앞에 유형 이십 번 풀었었던 거랑 같은 겁니다. 자, 요렇게 사각형 그려놓고 직육면체 그려놓고 여기서 예를 들어가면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L하고 N하고 평행이래. L하고 P하고 평행이래. L, P. 어, 바보지. L하고 여기가 뒷판에 P. 그리고 L하고 N하고 평행이래. 여기가 M. 됐어요?
여기가 M. 그럼 L하고 여기가 L. L하고 P하고 평행, M하고 P하고 평행. 그러면 L하고 M하고 반드시 평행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거 맞을까? 이거밖에 없을까? 이거밖에 없을까 진짜? 아닐 거야. 왜? M은 이것도 있거든. 그치? 그러니까 아닌 게 하나라도 있으면 얘는 틀렸다고. 어, 어떻게 보는지 알겠죠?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다시 이 번 또 볼게요. L하고 P하고 평행이래. L하고 P하고 평행이래. 그 다음 P하고 Q하고 평행이래. 여기 Q가 될 수도 있죠. 그럼 L하고 Q는, L하고 Q는 포함 관계라고 봐야지. 수직이 아니라. 그죠? 삼 번. 삼 번을 보시면 L하고 P하고 평행이래. 아니 수직이래. L하고 P하고 수직. 자꾸 이렇게 엄한 걸 찾지? L하고 P하고 수직이래. 그 다음 P하고 Q하고 수직이래. 이거 Q가 될 수도 있잖아. 그럼 다시 Q하고 L하고는 어떻게? 포함 관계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 사 번. L하고 P하고 수직이래. L하고 P하고 수직이래. L하고 P하고 수직이래. 사 번. M하고 P하고 수직이래. M하고 P하고 수직이래. 이렇게. 근데 잠깐만, 선생님이 좀 잘못한 것 같거든요. 이거 다시 할게요. 이 번 보기 봐봐. 여기 L, 그 다음에 P가 수직, 얘가 P. 장이 덜 껴갖고 내가 지금. <laughs> 그 다음에 P하고 Q하고 평행이래. 여기가 Q지. 그럼 Q하고 L하고 수직 맞죠? 이 번 맞죠? 그죠? 어, 이 번 맞아요. 이 번이 맞아요. 이 번 맞았다라는 걸 체크를 안 한 거 보니까 내가 좀 잘못 풀이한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삼 번. L하고 P하고 수직이래. 그 다음 P하고 Q하고 수직이래. 얘가 Q. 그랬을 때 L하고 Q는 수직이 아니죠. 포함관계가 될 수도 있죠. 삼 번은 안 되고. 그 다음 사 번. L하고 P하고 수직이래. 그 다음에 M하고 P하고 수직이래. 그러면 L하고 M하고는 평행한 게 맞죠. 이거 말고는 없죠. 그죠? 그 다음에 그 사 번 하나 또 찾은 거지. 그 다음 오 번. L하고 P하고 수직이래. 그 다음 L하고 M하고 수직이래.
그러면 M하고 요 P는 항상 평행할까요? 라고 한다면 아니죠. 이게 M일 수도 있죠. 포함 관계가 있을 수도 있겠지. 이해 가한가? 어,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이 번하고 사 번 이렇게 나옵니다. 이백칠십칠 번. 오른쪽 그림에서 L하고 M하고 평행하고 P하고 Q하고 평행합니다. 이때 X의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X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어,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요렇게 요렇게니까 이거 몇 도야? 이거 칠십이 도지. 그 다음 샥, 샥, 샥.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이십팔 도죠. 이건 쉽다. 이십팔이랑 칠십이랑 더하면 뭐가 나와? 이거 나오겠죠? 백팔십에서 요놈 빼주면 되겠다. 이거 백 도니까 X는 팔십 도 나오겠다. 아, 이건 너무 쉽다. 이건 실력업 아니야. 어. 일단 여기까지 해서 짤막한 강의 일 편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저쪽에 그 다음 장인 작도와 합동의 유형별 문제를 바로 나가도록 할게요. 바로 연달아서 사십팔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도 해주세요.